아, 여러분 점심때가 다 돼가고 있네요. 우리 여러분들은 어, 식사를 하고 계시겠죠, 여러분. 아, 여러분 제가 이제 제라늄 아, 제라늄을 계속 이렇게 보고 있는데 우리 제라늄은 정말 다육이하고 아주 비슷한 성질을 가스, 가진 식물이라고 계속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반복해서 말씀을 말을 하겠지만 여러분 어, 그, 그 제라늄은 여러분 야생화처럼 키우시면 안 돼요. 관엽처럼 키우시면 안 됩니다. 어떻게 키우시냐면 다육이처럼 키우셔야 합니다. 어, 그 말은 다육이 같은 경우는 뭐 동형종, 하형종 뭐 이런 식으로 나눠요. 춘추형이라고. 하지만 얘네들이 이제 생육 조건이 거의 한, 어, 어, 오 도, 뭐 이십사 도, 이십오 도까지. 그리고 어, 얘네들이 이제 뭐, 음, 적심을 해도 괜찮고 그런 온도는 거의 뭐 십팔 도, 뭐 이십 도, 이십오 도, 이십사 도 이래요. 거의 다육이하고 흡사합니다. 음, 똑같다는 건 아니지만 흡사해요. 그러면 이 사월 말에, 사월 말에 오월에 물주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저는 여러분 제가 계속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자, 여러분 보시면 이거는 거의 다, 어, 에, 저기 그 제라늄 같은 경우는 선선한 걸 좋아하죠. 어, 다육이 같은 경우도 밑둥이 무름병이나 잿빛곰팡이나 그 다음에 곰팡이병이 잘 걸리듯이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그랬죠. 여러분 살충제를 <laughs> 그, 어, 살충제는 얘네는 특이한 그 향기가 나기 때문에 특정 그 제라늄에만 그 페라고 그 제라늄 어떤 거에 대해만 한정져서 줘야 되지만 살균 살충제는 여러분 다 줘야 한다고 얘기를 했잖, 아니 살균제는 여러분 다 줘야 한다고 제라늄에 얘기를 했지요. 그리고 이 하단 관리를 잘 하셔야 한다. 밑에를 바람이 잘 통하도록 잘 하셔야 되고, 그래야지 통풍과 배수가 잘 돼야 여러분 어 이게 다육, 이 뭐냐면 다육이처럼 이 아이도 잘 클 수 있다. 여러분들이 제가 처마라는 말을 사용했는데요. 시골에 가시면 왜 이렇게 처마가 있잖아요. 그런 쪽에서 제라늄이 막 그 뭐 개분 같은 거 쓰고 막 그 농사에 쓰는 흙을 막 넣고 뭐 마사도 안 넣고 막 흙 퍼갖고 막 그렇게 했는데 애들이 잘 자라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잘 한번 시골 가면 보세요.
그거는 성장의 목적으로 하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거를 안에다 놓고 키우지는 않으십니다. 봄부터 가을까지, 겨울에는 안에다 놓고 키우시는데 물을 많이 주지 않으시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어, 잘 살 수 있고 더 이렇게 폭풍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아파트는 틀리잖아요. 그죠? 어, 아파트는 어, 그렇게 시골의 처마처럼 뭐 이렇게 뭐 사방으로 동서남북이 다 뚫리지 않았기 때문에 어, 뭐냐면은 잘못하면 물, 무르거나 공기가 잘 안 통해서 병이 걸리거나 어떤 곰팡이성 질환이 올 수 있고 바이러스성 질환이 와서 죽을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따로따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 제가 왜 지금, 어, 또 제라늄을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 이거는 흙을 자체를 딱 봐서는 피트모스하고 펄라이트를 쓰신 거예요. 어, 제가 피트모스를 여러분들을 위해서 피트모스를 사와 봤는데요. 이 재질하고 지금 똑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상토를 쓰기 때문에 어, 피트모스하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가 그 섞여 있기 때문에 어떤 건지 구별이 안 돼서 제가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 피트모스를 사왔는데 이게 피트모스로 하신 거예요. 피트모스는 일단 이끼기 때문에 상당히 가볍습니다. 아, 장점도 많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보니까 장마철에 비가 위에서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분석을 해봤거든요. 다육이에서, 다육이를. 그래서 농장 사장님들이 피트모스하고 펄라이트를 한 거는 뭐냐면 다육이는 그래도 덜 죽는 게 뭐냐면은 어, 그, 어, 뭐냐면 물이 위로 위, 이렇게 익히기 때문에 위에서 물을 주면 어, 잘 이렇게 그, 이렇게, 어, 배수가 좀 흐름이 안 좋은데 장마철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물을 막아주니까 훨씬 좋은 결과가 나더라고요. 음, 그런 또 이점이 있어요. 자, 이렇게 들어보시면 피트모스는 이렇게 가볍기 때문에 여러분 어떻게 하시냐면, 가볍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를 펄라이트하고 피트모스를 쓰신 거는, 아, 내가 이렇게 봤을 때 너무 가볍다 하면 물주기, 물주기에 그게 어, 팁이에요. 어, 아주 좋은 식인 거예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이게 다 지금 보시면 피트모스하고 그 다음에 이게, 어, 상토로, 아, 피트모스하고 그 다음 펄라이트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상당히, 어, 가벼워서 이렇게, 어, 조금, 어, 물을 주면 조금 약간 무게가 있거든요. 이렇게 완전히 가벼워졌을 때 물을 주는 게 적기다. 아, 그것도 있다. 일 센티미터를 파봐갖고 일 센티미터나 이 센티미터 파서 물이 없으면 그것 또한 적기다. 아, 하지만 제라늄은 여러분 절대로 지금 보세요. 제가 여기 물이 다 말랐어요.
여러분 물이 말랐는데 잎은 지금 하엽이 약간 졌지만 여러분 뭐냐면은 아이들이 다 꽃을 피우고 있고 아이들이 지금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물 줬잖아요. 그러고 물을 안 줬거든요. 이건 포트분이 지금 보시면은 되게 작잖아요. 그런데 어, 이게 구 센티미터 포트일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도 애가 아주 살죠. 잘 살죠. 지금 근데 자 보십시오. 자, 목마가렛이에요. 야생화하고 틀리다는 얘기는 뭐냐면 뭐 엄밀히 따지면 이것도 뭐 야생화지요. 하지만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야생화로 칠하는, 칭하는 것들은 어, 요런 것들인데 지금 이 목마가렛 같은 경우는 여러분 틀려요. 요거는 어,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라늄은 화분이 바짝 말랐을 때 물을 주시는 거고요. 얘는 뭐냐면 물이 떨어지면 바로바로 관수를 하셔야 돼요. 근데 얘는 꽃을 이렇게 많이 피우는데도 제라늄은 바짝 마른 다음에 주고, 어, 이 아이는 지금 이게 뭐야 목마가렛 같은 경우는 바짝 마른 다음에 주는 것보다는 물이 완전히 떨어졌을 때 주는 게 낫다는 거죠. 그게 좀 틀리다는 거예요. 어, 일반 야생화와 이 그러니까 이 제라늄은 틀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얘가 건조한 거를 좋아한다는 거죠. 건조한 거를 좋아하는데 여러분들이 계속 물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죽는 거예요. 지금 이런 아이들도 지금 제라늄이 이렇게 있지만 여러분 제가 관수를 많이 하지 않습니다. 물이 완전히 말랐을 때 관수를 하는데도 제라늄은 꽃을 이렇게 피워줍니다. 그리고 저는 이 아이들이 입고가 된 지가 좀 됐는데 어떤 영양제나 그런 걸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연의 힘으로 얘네들은 꽃을 이렇게 올리고 있지요. 자, 그리고 자, 사월 말과 오월에 물주기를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뭐냐면은 제라늄은 다육이와 거의 비슷한 성질을 갖고 있다는 말을 했지요. 제가 뭐 제라늄을 많이 키워본 건 아니지만 여러분 저는 다육이 주인장으로서 지금 이제 제라늄이 작년보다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비교 분석을 할 수가 있고 우리는 이렇게 보면 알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보면 지금의 물주기와 오월 초의 물주기는 관수량을 늘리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거는 단지 제라늄이 뭐냐면 생육 조건이 거의 최고 기온이 이십오 도, 이십오 도 정도가 아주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삼십 도가 되면은 말은 틀려져요.
자, 삼십 도가 되면 여러분 관수량을 줄이시던지 아니면 물이, 물을 조금 단수의 개념으로 가는 게 좋은 거예요. 자, 여름을 준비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제라늄을 많이 죽이시는 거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아, 꽃이니까, 꽃 피니까 얘네들 물을 줘야 돼. 그렇게 하시지요. 자, 그거는 아파트하고 그 다음에 또 저렇게 처마가 있는 그 이런 그 그런 그 시골 이런 데하고는 좀 틀려요. 아, 그 시골에 사시는 분들이 처마에 있는 분, 아, 얘네들 물 줘도 괜찮던데요? 유월에, 칠월에? 그거는 여러분 아파트하고 틀린 거는 통풍 관계가 틀리다는 거예요. 배수 관계가 틀리다는 얘기입니다. 아파트하고 그 다음에 그 저기는 틀려요, 여러분. 어, 일반 주택은 틀려요. 일반 주택은 어찌 보면 아주 한여름에 여러분 뭐냐면은 막 이, 막 일주일 내 비가 와. 막 한 열흘 비가 와. 막 이런 것들만 피하시면 살짝 살짝 비를 맞는다고 해서 얘네들이 죽지는 않아요, 여러분. 제가 저번에 어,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죽는 아이들은 뭐냐? 겹곱으로, 겹곱으로 되는 애, 겹, 이런 겹으로 된 있죠. 그 화이트 링, 화이트 링 같은 거. 이게 지금 보시면 더블 포인트도 지금 사실은 이렇게 대품이 왔는데 제가 좀 종자용으로 쓰려고요. <laughs> 안 보여드렸어. 이거 지금 보시면 장미, 유럽 장미도 왔고요. 이거 화이트 링 아주 큰 것도 왔는데 <laughs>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중에. 아유, 얘네들은 얼마나 이뻐. 나 미치겠어, 미치겠어. 너무 예뻐서. 자, 그런데 아, 이렇게 화이트 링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 링으로 된 아이들은 약해요, 여러분. 한여름에 비를 많이 맞추거나 물을 많이 주면 죽을 확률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제 이동해 볼게요. 아이고, 예쁘다. <laughs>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사월 말과 오월 초 삼십 도가 내려, 삼십 도로 올라, 기온이 올라가기 전까지는 제라늄의 관수량을 늘리셔도 된다. 하지만 삼십 도 전후로 최고 기온이 삼십 도가 넘어갈 때에는 여러분 어떻게 한다? 아, 물주기를 조심하셔야 돼. 어, 물주기를 어떻게 하냐면은 여러분 조금씩 관수량을 주, 이제 줄여야 되고, 그 다음에 뭐냐면은 장마철이 오기 전까지는 여러분 살균제를 한 번만 더 쳐주셔요. 어, 장마철 오기 전에. 그러면 얘네들이, 어, 좀 좋아요. 그리고 칼슘제 같은 거 있으시면, 아, 참 어저께 그 요, 요거 사실은 주문이 들어온 거예요. 근데 어저께 통화를 했는데 저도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겠어요. 요즘은 유튜브에서 이런 게 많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뭐냐면 아, 그 칼슘제를 안 쓰고 그거를 딱 생각네. 그러니까 막 달걀 껍질을 이용해서 이제 그거를 하신대요. 근데 어, 그분이 효과를 보셨대요. 작년에 벌레가 하나도 없었대. 그 대신에 어떻게 했냐면 계피, 가루 계피 말고요. 일반 계피 있잖아요. 그거를 담궈 놓으셨대요. 그 용량을 물어보니까 그냥 마음대로 <laughs> 하셔서, 그러니까 그거는 희석을 우리가 왜 보리차 먹듯이 여러분 약하게 타시면 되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담궈 놓으셨대, 계피를. 그런 다음에 그분이 너무 똑똑하시더라고요. 이 지금 이거 주문하신 분이 뭐 똑똑한 게 뭐냐면, 저는 딱 그 생각을 했거든요. 아, 달걀 껍질을 볶아야 되겠구나 그랬는데, 어머 세상에, 볶으셨어. 그거를 볶으셨대요. 그래서 믹서기에 그거를 이제 아, 그 볶았잖아요. 이제 걔를 달걀 껍질을 볶은 다음에 걔가 조금 잘 나오게끔 계피물을 물하고 그 다음에 그 달걀 껍질을 그 볶은 거를 믹서기에 갈아 갖고, 여러분 그 뭐냐면은 아주 얇게, 아, 야, 아주 그러니까 뭔가 좀 뭐냐 강하게 말고 조금 그 뭐냐면은 조금 약하게 아, 타서 이렇게 주셨대요. 어머, 벌레가 하나도 없더래. 여러분 참고해서 하세요. 유튜브에서 그거 잘 나오잖아. 왜 계피 쓰고 막 <laughs> 해서 벌레 쫓고, 그 다음에 달걀 껍질이 그 뭐냐면 그 좋다는 거 아시잖아요. 그렇게 한번, 그게 뭐 중요한 점은 뭐냐면 달걀 껍질을 볶았다는 거야. 그리고 그거를 가루를 낸다는 거야. 가루를 내서 그 원래 흙에도 섞고요. 그래요. 근데 그렇게 하셔도 되고, 여러분 그거를 이분이 너무 똑똑하신 게 그거를 볶아서 그 뭐냐면 달걀 껍질을 볶아서 그 계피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그 뭐냐면 달걀 볶은 거를 같이 그 물을 믹서기에 갈아서 그거를 이 꽃들한테 줬다는 거야. 그랬더니 애들이 너무 건강하대요. 벌레도 없고. 여러분 한번 해봐요. <laughs> 자세한 거 유튜브에 찾아봐. 나는 그 용량은 모르겠어. 나도 찾아봐야 돼. 아, 이제 그 이제 물주기 하다가 또 옆으로 샜는데요. 자, 제라늄은 물주기는 사월, 지금 오월 초까지 삼십 도가 내리, 삼십 도가 기온이 올-, 최고 기온이 삼십 도가 올라가기 전에는 관수량을 늘리셔도 된다. 분이 마르면 바로바로 물을 주셔도 되는데 삼십 도가 넘어가면 어떻게 한다? 물을 줄이셔야 돼. 한 번, 두 번 줄 거 한 번으로 줄이고, 세 번 줄 거 한 번으로 줄여야 한다는 얘기예요. 응. 삐들삐들 말라서 불쌍하다 생각하지 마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이것도 그냥 내 방법인데, 이 꽃들을 피우느라고 얘네들이 힘들잖아. 그러니까 꽃이 진 것들은 얼른 얼른 이렇게 떼줘. 이거를. 얘네들이 꽃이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이거를 꽃대를 여러분 좀 따주라고. 영양분이 뿌리로 갈 수 있게끔, 음, 그렇게 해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아, 얘도 꽃도 떼줘야겠다. 그죠, 여러분? 얘 떼줘야 돼. 아이고, 이렇게 계속 떠줘요. 여러분 봐봐. 이거 뿌리 다 내가, 제가 이거 자, 기억나시죠? 다 뿌리 다 뺐잖아. 이거 뭐야, 흙을 다 털었잖아. 얘 다육이하고 비슷해. 괜찮잖아. 봐봐. 다 뿌리 흙 다 털고 얘네들 했는데 잎도 이렇게 풍성해졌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자, 상토 마사 훈탄 약간 에스라이트 심었던 거예요. 또 다르게 심은 것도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거예요. 비교 분석하시라고. 음, 해드릴 거고요. 자, 제라늄 제가 이제 알려드린 대로 하시고, 여러분 얘네들은 관강에서 키우시면 안 돼요. 지금 여기는 저 시골에 치면 처마야. 처마 있는 데서 저는 키우기 때문에 지금 얘네들이 아주 이렇게 꽃들도 피우고 아주 그냥 애들이 행복해하는 거예요. 아유, 우리도 땅볕에 확 가서 우리 가이, 그 맨날 뭐 한 시간이고 두 시간 있어봐. 아유, 뭐 힘들어. 얘네들도 어, 햇빛 좋아한다고 태양볕에 갖다 놓으면 안 돼요. 잘못하면 죽어. 왜냐, 얘네들은 하우스에서 컸잖아, 여러분. 그래서 죽는겨. 조심하시고요. 자, 물주기 제가 이제 사월 말과 오월에 물주기를 알려드렸으니까 그렇고, 이제 기온이 올라가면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 물주기는 지금 이 매장의 온도가 그렇게 안 올라가기 때문에 제가 뭐 아침에도 물주기 뭐냐면 저면관수 통에는 물을 제가 줘요. 이렇게 그 두상관수는 안 해도. 자, 온도가 이제 주, 주의할 거는 삼십 도, 최고 기온이 삼십 도, 이십팔 도가 되면 올라가기 시작하면 여러분 절대로 아침하고 점심때 물 주시면 안 돼. 언제 줘야 돼? 저녁에 주셔야 돼. 음, 해가 떨어지고 온도가 좀 내려갈 때 저녁에 선선할 때 주십시오. 그게 여러분들이 제라늄을 죽이지 않고 잘 키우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제라늄 분갈이, 아, 이거 진짜 막 할 얘기가 너무 많네. 자, 여러분 지금 제라늄도 마찬가지고 야생화도 마찬가지고 다 모든 것들은 지금 뿌리를 건드리고 흙을 다 털어내도 여러분 다 살아. 분갈이 하실 때요. 근데 이제 기온이 만약에 그게 아마 오월 중순 말쯤 될 거예요. 왜냐면 지금 그 윤달이 있어 갖고 한 이십 일에서 삼십 일 늦게 가잖아요. 그래서 지금, 어, 조금 작년하고 틀려요, 여러분. 그래서 오월 초까지 삼십 도가, 어, 오, 최, 어, 그 뭐냐, 최고 기온이 삼십 도가 그 올라가지 않았을 때까지는 분갈이를 여러분 흙을 다 터셔도 되고 반을 잘라도 되고 밑에를 그냥 심어도 되고 뿌리만 밑에를 이렇게 이렇게 펴줘서 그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기온이 최고 기온이 삼십 도가 넘어가면 어떻게 해야 돼? 혹시라도 내가 분갈이를 할 때는 그냥 해야 돼. 자르지 말고. 어, 그게 또 다른 거예요. 그건 나중에 또 다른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그런 얘기들을 또 다시 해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지금 말리면서 키우고 있으니 아이들이 죽는 게 없고 아주 건강하게 큰다. 그죠?
어, 그 다음에 제라늄은 절대로 여러분 야생화 일반 요런 야생화처럼 키우시면 죽는 게 많이 나온다. 과습에 의해서 아이들이 어 뭐냐면 여름에 죽을 확률이 많다. 음, 이렇게 틈실하게 목대가 이씨 키워야 한다. 목질화를 시켜서 튼튼하게 키워야 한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어, 말을 해드립니다. 아, 여러분 이거 하다 보면 쉬워. 시골에 처마 같은데 봐봐. 막 통풍 잘 되고 막 하는데 막, 막 흙도 막 아무거나 쓰시는데 잘 크잖아. 음. 여러분 저는 분갈이 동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